오랜만이지? 우리 한 달 만이야. 꼬박 한 달간. 잘 지냈어요? 자, 오늘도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찬양해볼 건데 우리 처음 찬양은 짧게 할 거야. 1절만 할 거예요. 어떤 찬양인지. 짜잔! 승리부터 할까요? 승리부터 하겠습니다. 오늘 2월달 찬양, 아니 승리 말씀해볼게요. 마태복음 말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한 번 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3장 17절.
아멘.
말씀 아멘.
하늘로부터 무슨 소리가 있었지? 뭐라고 했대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셨어요. 어디 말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이었어요. 자, 오늘 찬양 해보겠습니다. 일어나요 찬양이에요. 준비됐어요? 한번 오늘 요거 1절만 해볼 거예요. 짧게. 출발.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넷.
어프 어프 치카 치카 일어나요 찬양해요. 머리 어깨 무릎 발 온몸으로 찬양해요.
끊어주세요. 자, 준비 끝났어요, 얘들아? 치카하고 다 모였어요? 아직 눈 비비고 있는 친구들 없지? 자, 한번 다음 찬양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저 왔어요. 이 찬양 우리 많이 했지요? 자, 많이 한 만큼 더 소중하게 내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알겠지? 시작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트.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한 번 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동그라미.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저 왔어요. 하나님 출발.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위로 위로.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한 번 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자, 맞아요, 얘들아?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하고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하는 거 맞아요? 그게 예배의 시간이래, 얘들아. 여기서도 지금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어디에서 이루어지고 있을까? 우리 친구들의 집에서 지금 예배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다음 찬양 같이 또 해볼게요. 짜잔! 이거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오랜만에. 꼭꼭 숨어라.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보자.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밑으로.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위로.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바로 나, 나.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옆에 누가 있지요? 엄마가 계신가? 아빠가 계신가? 동생이 있나? 언니가 있나? 오빠가 있나? 자, 우리 하나님의 보물이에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옹기종기 모여 앉은 바로 여기에 하나님이 만드시고 선택한 하나님의 보물 어디 있을까? 누굴까? 누굴까?
옆에 누구 있어요? 선생님, 목사님, 엄마, 아빠.
하나님의 보물
짠, 짠, 바로 나. 한 번 더.
하나님의 보물 짠짠 바로 나.
마지막! 빠라밤, 빠라밤, 빠, 짠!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 동생, 친구 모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리고 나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알겠어요? 알고 있어요? 이 찬양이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찬양 따라라 나와주세요. 예수님이 어디에 내 마음에 쏙 들어오세요. 가볼게요. 네. <laughs> 하나, 둘, 하나. 누가, 누가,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하나, 둘, 하나, 둘. 한 번 더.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어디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 사랑이 내 마음에 쏙 들어왔대요, 얘들아. 예수님 그 사랑으로 옆에 있는 가족들 한번 안아주자, 이렇게. 사랑해요. 누구 마음으로? 예수님이 주신 그 사랑의 마음으로 꼭 안아줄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알겠지요? 자, 찬양은 끝나고 이제 누가 나올 시간? 누가 나오실 시간? 목사님!
유치부 친구들, 목사님하고도 인사해요. 샬롬, 샬롬. 우리 친구들 잘 지냈죠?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신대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자, 옆에 있는 엄마 아빠 손잡고 같이 한번 찬양해요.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세요. 네네 하나님 감사드리며 예배해요.
자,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서로 떨어져서 각자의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예배하는 모든 곳마다 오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기쁘게 듣고 그대로 할 수 있는 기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우리 친구들하고 조금씩 나눠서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이에요. 목사님하고 나눠서 읽어볼게요. 그리고 하늘로부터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하시는 소리가 들려왔다. 마태복음 3장 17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여기 짠. 오, 이거 뭐예요? 멍멍 강아지예요. 그쵸? 이 강아지 어떻게 생겼어요? 원래 무슨 색이었을까요? 지금은 약간 누래졌고 눈물 자국도 있고 꼬질꼬질해졌죠? 이 강아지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맞아요. 깨끗하게 씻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이 강아지는 짠! 요렇게 생긴 강아지였어요. 털도 하얗고 복실복실한 강아지였어요. 깨끗하게 씻고 나니까 예쁘게 변했네요. 몸을 물로 깨끗이 씻으면 몸도 깨끗해지고 기분도 좋아지잖아요. 우리가 물로 씻고 깨끗해지는 게 또 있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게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게 있었어요. 딱 한 분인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구원이란 무엇이에요? 우리를 구해주는 사람, 우리를 위해서 사랑해주고 우리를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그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도하고 말씀 읽으면서 언제 오시죠? 언제 오시죠? 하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기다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스라엘 구원자가 누굴 것 같아요? 맞았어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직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인지 그 구원자인지 모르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런데 바로 이렇게 까마귀가 오는 광야에서 한 사람이 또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준비한 사람이 있었어요. 짠! 그 사람은 바로 요한이었어요. 이름은 요한이었고 요한은 광야에서 항상 커다란 소리로 외쳤고 옷은 낙타 털 옷만 입었어요. 이런 삼베나 실크로 만든 옷으로 안 입고 꼭 낙타 털로 만든 가죽으로 입고 여기 허리에 잘 보면 메뚜기가 있죠. 메뚜기랑 꿀만 먹었어요. 그것만 먹으면서 깨끗하게 살면서 기도하면서 한 가지 외쳤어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세요. 곧 예수님이 오실 것입니다. 이거를 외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외칠 때마다 사람들이 요한에게 나왔어요. 그리고 요한에게 나와서 바로 외치는 소리를 듣고 용서해 주세요 하고 이렇게 물에 들어가서 쭉 잠겼다가 나오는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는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는 약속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항상 외치고 사람들에게 세례를 줬어요. 사람들은 늘 세례를 받으려고 줄을 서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직 이스라엘의 구원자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곧 나타난다고 요한이 얘기를 했고 깨끗한 마음으로 깨끗한 몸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줄을 서서 나도 세례 받을게요 하고 기다렸어요. 그래서 요한의 이름 앞에 세례가 붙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라고 했는데 세례 요한이 한 명씩 물에다가 넣었다가 빼주면서 세례를 줬어요. 사람들은 나는 이제부터 거짓말 안 할 거예요. 맞아. 나는 사람들 안 때릴 거야. 정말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하나님께 잘못을 빌면서 세례를 받기를 원했어요. 이렇게 물에 쑥 들어갔다가 쭉 나오면 세례 요한이 말했어요. 이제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했으니 하나님만 믿고 깨끗한 마음으로 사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고 예수님이 곧 오실 것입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외쳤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세례를 주고 있었는데 바로 우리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것처럼 죄가 하나도 없었어요. 잘못한 일이 하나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어요. 하나님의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이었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신 아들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러 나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고 용서받을 게 없는데 왜 세례를 받으러 나오셨지? 세례요한은 깜짝 놀라서 안 돼요, 예수님. 제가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지요. 어떻게 제가 세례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 안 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이렇게 말했는데 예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니 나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세요. 내가 세례를 받는 걸 보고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께 돌아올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천천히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었어요. 예수님께서 물에 쏙 들어갔다가 쭉 올라오시자 하늘에서 빛과 함께 비둘기 같은 것이 예수님 머리 위에 딱 섰어요. 그것은 바로 비둘기 모양을 한 성령님이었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오시고 거룩한 빛으로 함께 해주셨어요. 사람들이 너무 놀라서 우와, 예수님도 세례를 받으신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살아가자. 이렇게 다짐을 했어요.
예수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란다. 내가 내 아들 예수를 기뻐한단다.
맞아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모든 사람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거룩한 빛과 함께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말씀과 함께 사람들은 아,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이구나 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예수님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셨고 사람이 많은 마을에서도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모두 전해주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우리를 위해 오신 것을 알려주셨어요. 하나님은 누구의 아들이라고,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한 분밖에 없는 아들이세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누가 된다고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귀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거 정확하게 알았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는 것을 마음속에 그리고 머릿속에 깊이 새기고 우리 같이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해주셨으니 하나님의 아들과 딸답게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귀한 예물 저금통에 두 손으로 예쁘게 넣고 헌금 찬양 드릴게요.
드려요 작은 손, 드려요 예쁜 맘, 사랑하는 예수님께 모두 드려요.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기쁜 주일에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립니다. 저의 마음과 정성을 받아주세요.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넓어지게 해주시고 이웃과 선교지를 위해서도 사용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로 약속한 유치부 가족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자, 목사님이 이제 광고할게요. 첫 번째 광고는 우리 친구들 이야기 성경 엄마가 들려주고 계신가요? 목사님도 오늘 7번째 들었어요. 7번째 내용이 오늘 설교 말씀하고 똑같더라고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놀이하기 전과 놀이 끝나고 한 번씩만 들으면 금방 듣겠더라고요. 목사님은 20분인 줄 알았는데 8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신약 꼭 한 번씩 읽고 들어서 꼭 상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또 예쁜 포스터랑 이런 자석이 같이 나갈 거예요. 우리가 2월 17일부터 사순절이라고 해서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부활하기까지 기다리는 시간인데 그 시간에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받으면 이렇게 냉장고나 현관문에 붙여놓고 하지 않은 거 우리가 잘했으면 체크하면 좋아요. 그래서 2월 21일은 험한 말 하지 않고 그 대신 다른 사람 축복하는 말 해줬으면 엄마랑 아빠랑 여기다가 동그라미나 사인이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6주 동안 잘한 친구들은 엄마 아빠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언제 갈지 기대하면서 오늘 예배를 마칠게요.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